올해 엔씨소프트는 바닥 수준에서 저가 매수 기회가 발생할 것으로 판단합니다. 오늘의 리포트는 엔씨소프트 투톱 체제로 변화 모색입니다. 엔씨소프트가 미디어 대상 온라인 설명회에서 공동대표 체제를 도입한다고 밝혔습니다. 향후 김택진 대표는 게임 개발과 사업에 집중할 예정이며 신임 박병무 공동대표는 경영 효율화와 엠 앤 에이를 통해 신성장 동력을 확보하는 것을 목표로 제시했습니다. 한편 엔씨소프트의 실적은 상반기까지 부진할 전망입니다. 지난 사 분기에 있었던 이벤트 영향과 신규 엠엠오알피지 출시에 따른 경쟁 심화로 기존 모바일 게임 매출은 일 분기에도 감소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영업이익도 쓰론앤리버티 관련 마케팅은 줄어들지만 매출 감소로 사 분기와 유사한 수준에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기존 모바일 게임 매출 감소가 이어지는 가운데 신작 마케팅비 증가로 실적 부진은 이 분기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보유 부동산의 공정가치를 반영해 엔씨소프트의 목표 주가를 이십이만 원으로 소폭 상향합니다. 그러나 올해는 신작 모멘텀이 제한적이기에 투자 의견은 기존 홀드 의견을 유지합니다. 실적 반등과 신작 모멘텀이 가시화되기까지는 아직 시간이 필요합니다. 다만 계속된 주가 하락으로 기업 가치가 보유 자산 가치에 근접해가고 있어 올해는 바닥 수준에서 저가 매수 기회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